네, 안녕하세요. 현우입니다. 지난 1월 첫 촬영을 해서 2월 5일 첫 영상 업로드가 되었는데 어느덧 18편의 시즌 1이 마무리되어서 이렇게 오늘 아쉬웠던 점, 좋았던 점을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해요. 함께 보시죠. 짱 설레임? <laughs> 왜냐면 유튜브를 안 해봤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컨텐츠 촬영 함께 하자고 이야기를 했던 게 처음이다 보니까 어떻게 하지 하면서 이제 뭐 자동차에 관련해서 어떤 것들을 하면 좋을까 하면서 진짜 설레어서 잠을 못 잔 적이 엄청 많았어요. 왜냐면 이 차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하고 가자 하면서 계속 자료 보면서 해외에서 뭐 어떻게 하는지 영상도 보고 밤새고 이런 것들 좀 많았었는데 정말로 그래서 엄청 설레이게 첫 만남은 엄청 불편했죠. 왜냐면 저희는 거의 대부분 대본 위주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사실 뭐 틀릴 일이 크게 없어요. 잘만 전에 외워서 가면 되는데 이거는 뭐 현장에서 느끼고 질문하는 거가 조금씩 바뀔 수도 있고 현장 상황에서 조금씩 변수들이 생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지 그러면서 사실 모니터 하다 보면 막 얼굴 막 얼어있고 굳어있고 이런 것들이 좀 많았어가지고 그게 좀 아쉬웠죠. 제일 좋았던 날은 마세라티 시리즈 두 대 갖고 와서 처음으로 뭔가 외제차로 이렇게 가득 도배돼 있는 이게 좀 기억에 남고, 또 개인적으로 또 기억에 남는 거는 RS6 탔었을 때, 원래 좀 어렸을 때부터 해치백의 고성능 차량을 꼭 타보고 싶다 하면서 맨날 검색을 했을 때 거기서 끝판이 거의 RS6였어요. 예전에도. 그래서 저거 언제 타보지? 주위에 분명히 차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런 차들을 많이 타는데 한 번도 못 봤단 말이죠. 얻어 걸려서 한 번 정도는 보던지 타보던지 하는데 딱 그 차만, 뭐 아벤타도르, 뭐 페라리 뭐 이런 것들은 다 보고 타볼 수가 있는데 이상하게 주위에 그 차를 타는 사람이 없더라고요. 근데 너무 타보고 싶었던 차 중에 한 대여서 그 차를 탈 수 있게 돼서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. 캐스퍼.
1000cc 미만으로 내려온 적이 없었어가지고 이제 점점 배기량이 올라가다가 갑자기 급 내려와가지고 인상에 남죠. 아, 이럴 거면 경차 여러 대 냅두고서 비교를 해보는 것도 좋지 않았을까. 아, 그 부분이 좀 아쉽고 그게 좀 기억에 남아요. 경차를 처음 한 거. 확실히 전편에 RS6를 타고 바로 1000cc 이하의 차량을 탔다 보니까 많이 달랐거든요. 안에 일단 옵션이나 이런 거 뭔가 가득 있다가 뭔가 마음을 비워낸 현실로 돌아온 느낌? 꿈을 꿨다가 잠 깼어요. 약간 이런 느낌. 하지만 만족스럽고 현실과 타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. 약간 제 마음은 그냥 신기해서 약간 계속 출시? 이게 차가 이게 진짜 1년 동안 하고 있는데도 차가 너무 많은 거예요. 생각보다 아, 차 하면 몇 대 안 떠오르는데 막 그 중에서도 회사마다도 매달 나오는 그런 기분? 새로운 차가 정말 많구나, 할 게 정말 많구나 이런 생각. 계속 출시. 캐스퍼. 이게 왜냐면 전 거랑 너무 비교가 됐다 보니까 사람인지라 이건 어쩔 수가 없잖아요. 사람인지라. 레이 스파크 타다 캐스퍼 탔으면 막 줄줄줄 얘기하면서 아, 이거는 전에 거에 비해서 딱 얘기하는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아드레날린이 조금 줄어드는 그런 느낌이 또 있단 말이죠. 아쉬웠던 차, 르반떼 GTS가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. 그냥 개인적으로는. 물론 다 마음에 들긴 한데 가성비 대비 협의를 좀 봐서 다른 차도 한번 넘볼 수 있지 않을까. 아니면 조금 더 다른 고성능 SUV를 간 다음에 캐스퍼를 한 대 더 살 수 있지 않았을까. 근데 다 잘 나가고 하는데 뭔가 그런 기분이 들어요. 가성비가 조금 떨어지지 않았을까. 그냥 개인적인 바람으로 생각으로는 약간 조금 정확한 약간 스펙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전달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사실 그건 다른 유튜브 봐도 좀 많아서 사실 그 부분이 다른 분들의 의견을 받아서 새로운 아이디어, 뭐 실험적인 그런 것들을 좀 해봤으면 좋았지 않았을까. 이제 구독자분들과 약간 소통하면서 그런 리뷰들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, 그런 부분. 근데 이게 약간 노멀하면서도 당연하면서도 그냥 약간 클리셰한 그런 느낌의 컨텐츠지 않았나. 약간 뭔가 또 다음번에 하게 된다면 좀 더 도전적으로 소통도 하면서 사실 어찌 보면 한번 라이브 정도 하면서 함께 했었으면 좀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해봐요. 혹은 함께 진행을 하는 부분들도 또 괜찮지 않았을까. 찐 뭐 캠핑이면 캠핑, 뭐 여행이면 여행, 그리고 드라이브면 드라이브, 약간 이런 특화된 약간 정말 찐 그런 리뷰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한번 만들어 보면 좋지 않을까. 오늘의 패션은 뭐 이런 차와 잘 어울리는 매칭되는 이런 룩들, 이런 것들을 같이 보여주면서 보여줘도 볼 것들이 더 생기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을 좀 해봤거든요. 아, 좀 더 할걸. <laughs> 좀 더 할걸.
어떤 걸요?
약간 말이라도 <laughs> 리액션이라도 좀 더 할걸. 왜냐면 제가 차를 좋아하고 막 검색하고 막 이런 식으로 생활을 하고 있는데 막 찾아가서 보기도 하고, 그런데 실제로 막 볼 수 있는 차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. 그리고 사실 아직 뭐 기존에 나왔던 차들도 그렇고 이야기하고 싶었던 차들도 아직도 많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웠죠. 자, 원바이원 구독자 여러분, 이렇게 시즌 1이 마무리가 되었는데요. 아쉽고 그런 마음들이 생길 수도 있는데 함께 기대를 하면서 시즌 2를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더 예쁘게 더 잘 만들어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게요. 항상 건강하시고요. 사랑합니다. 감사해요. 원바이원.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더 열심히 해서 이렇게 1등하는 그런 채널이 되도록 화이팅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